우리는 영원한 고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입니다. 순례자로서의 영원한 고향을 향해 나갈 때요, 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. 우리가 경험하는 은혜가 있어요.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셨듯 오늘 이 시대의 만나로 우리를 먹이시고 있다는 겁니다. 우리의 밥상에 올려진 모든 것들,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쓰고 우리가 사용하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것이다. 이것을 우리들이 경험할 때, 깨달을 때 그분의 인자하심이 아침마다 새로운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는 것 아닐까요? 그럼 이것이 만나 신앙입니다. 만나 신앙이라는 게 뭘까요? 날마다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. 그럼 이것이 바로 만나 신앙의 출발이 아닐까요? 그리고 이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. 우리 인생 살다 보면요, 광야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죠. 그 어디를 봐도 우리를 도울 만한 손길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고요. 사방이 막혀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만나를 공급하신 하나님, 그, 그 하나님을 믿는 만나 신앙이 있기에 우리는 분명히 모든 도움이 없는 그 자리에서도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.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, 거기에서 바로 만나가 내려오게 되고요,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을까요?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느냐는 거예요. 과연 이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느냐, 아니면 여전히 오늘 내 힘으로, 내, 내 지혜로, 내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느냐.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, 그 은혜 안에 살고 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게 믿음이라고요. 여러분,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, 나의 신념이 강해진다든지 내 주장이 강해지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. 그것은 자신이 강해지는 것이지 믿음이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. 믿음이 강해진다는 것은 뭘까요? 나는 약해지는 거예요. 내 주장은 들어가는 거예요. 내 뜻은 꺾는 거예요. 그리고 오직 주님의 뜻과 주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내가 죽어지는 것. 여러분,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 아닐까요? 그래서 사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내가 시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보시겠다는 거예요. 과연 누가 진짜 인생의 주인인지. 먹을 것이 없는 흰 광야, 여기에서 너는 나를 믿고 살 수 있겠느냐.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돌, 어떤 그 어떤 근거도 없는 그러한 흰 광야 속에서 너는 나를 믿고 고향을 향해 끝까지 나와 함께 이 여정을 갈 수 있겠느냐. 그때 아멘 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, 그때 거기에서 여러분 하늘이 열립니다. 거기에서 만나가 우리 가운데 내리기 시작합니다. 그럼 이 은혜를 경험하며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